많이 안 추운데? 오늘 10도? 날씨 진짜 최고야.
와. 집 맡기는 데가 사장님, 집 맡기는 데가 어디예요?
찾고 있는 중이에요.
저쪽 어딘 것 같은데.
어디예요?
네, 저쪽인 것 같기도 한데. 네, 고맙습니다.
파이팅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vtrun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2일 JTBC 마라톤에 참석하기 위해서 상암을 찾았습니다. 3년째 제가 영광스럽게도 3년째 JTBC 마라톤 지금 출전하고 있고요. 일주일 전에 춘천 마라톤 뛰고 나서 사실 회복은 그렇게 된 것 같진 않지만 또 운이 좋게 JTBC 마라톤 당첨이 돼서 이렇게 뛰려고 상암을 찾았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큰 부상 없이 완주하는 게 제 목적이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떤 염원을 담아서 항상 마라톤을 뛰고 있는데, 우리 둘째 아들 김민석 축구 선수가 되기 위해서 축구를 하고 있고, 미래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11월 중순에 열릴 제29회 리틀케이 왕중왕전에서 AAFC 충암 U10이 꼭 우승하길 진심으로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오늘 42.195 뛸 예정이고요. 또 우리 80번 김민석 팀이 우승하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바라면서 오늘 42.195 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함께 몸을 풀어보는 스트레칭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수 있도록 확보해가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4시간, 4시간 기원해
아, 엄청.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서울시 국제적인 스포츠 도시로 만들어가신 서울특별시 오세훈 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시장 오세훈입니다. 여러분 달릴 준비 많이 하셨습니까?
네.
서울이 점점 달리기 좋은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늘 즐기고 계시지만 열이나역, 광화문역, 해외역, 월드컵 경기장역을 비롯해서 달리는 길을, 편의시설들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손목 닥터 9988로 달리는 습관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250만 명이 가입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뜨거운 열기에 감사드리고요. 이제 서울시민 체력 인증 사업을 시작합니다. 올 연말부터 6등급 중에 나는 몇 등급인지 가까운 곳을 찾으셔서 테스트하시고 목표 설정하신 다음에 운동 열심히 하시고 등급을 올리시면 손목 닥터 9988로 받으시던 포인트보다는 훨씬 많은 포인트가 주어지는 인센티브 사업을 통해서 서울시민의 건강 수명을 3년 늘리는 정책.
2025 JTBC 서울마라톤 대회 풀코스 마스터즈 비브 카운트다운 다 같이 5, 3, 2, 1 출발!
2025년
자, 비브 스타팅.
JTBC 마라톤 출발했습니다.
선수분들 스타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29회 리틀K 왕중왕전 AAFC 충암 U10이 꼭 우승하길 바라는 염원을 담아서 JTBC 마라톤 42.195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km 평균 페이스 5분 20초 뛰었는데요. 사실 뛰자마자 몸에 조금씩 통증이 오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정말 완주 5시간 완주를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천 마라톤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은 상태에서 뛸 때마다 약간 통증이 좀 오고 있습니다. 오늘 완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JTBC 마라톤 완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km 지나고 있습니다. 평균 페이스 5분 50초고요. 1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이거. 앞에 보겠습니다. 앞에.
11km 지점 급수했습니다. 평균 페이스가 5분 55초로 좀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약 15km 장안면 지나고 있습니다. 15km 지점 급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약 18km 지나고 있습니다.
저 오세요. 내가 찍어줄게요. 한 번만.
아, 예.
자, 자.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화이팅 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 20km 지나고 있습니다. 20km 지점 2시간 통과했습니다. 아우, 20km. 겨우 이제 20km 왔는데, 이 이후부터가 힘든 고난의 연속일 듯 하지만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20km 지점 급수하도록 하겠습니다.
20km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2023년도, 4년도, 5년도 3년 차 <laughs> 러닝을 하고 있는데요. 러닝을 하면서 매해 느끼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마라톤은 굉장히 제 자신을 겸손하게 만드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제가 운동한 만큼 기록이 나오고, 운동하지 않았을 때 그만큼 고통스럽고 힘들고 기록도 느려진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2023년도 처음 춘천 마라톤 했을 때는 나름 연습을 해서 서브4라는 기록을 냈고, 이후에 서울 마라톤에서 3시간 27분이라는 좋은 기록을 내면서 서브 3에 대한 어떤 욕심을 좀 내봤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연습량이 부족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의 끈을 놓지 않고 조금씩 연습을 했지만 기록이 3시간 37분 뛸 때의 어떤 연습량은 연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24년도 춘천 마라톤, JTBC 마라톤을 출전하고 이후에 올해도 출전하는데 제가 연습하지 못한 만큼의 기록들이 정확히 뛰어보면 나옵니다. 그런 것처럼 이 마라톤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정직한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제 지금 상태, 제가 얼마만큼 꾸준히 노력했는지를 항상 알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연습을 했던 안 했던 간에 일단 응모를 하고 당첨이 되면 마라톤을 뛰고 있습니다. 기록에 연연하는 시기도 있었지만 지금은 제 자신을 점검하는 지표로 삼고 있습니다. 저처럼 기회 닿는 대로 계속 마라톤 풀코스 출전하면서 제 자신을 점검하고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1km 지금 반환점 거의 다 왔습니다.
신당 지하차도 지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요. 저도 소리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제29회 리틀 K 왕중왕전 U10 AAFC 충암 U10 왕중왕전 우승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승 가자! 80번 김민석 최우수 선수상 가자! 24km 지나고 있습니다. 평균 페이스 한 6분 정도 되고요. 평균 페이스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화이팅! 김성범 화이팅!
26km 지점인데요. 초코파이 하나 먹었습니다.
화이팅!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약 30km 지점 지나고 있고요. 롯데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 한 13km 정도만 더 뛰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응원전에 들어오면 힘이 납니다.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응원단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